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 rock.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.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.
안 돼요, 환철. 이거 영상 찍고 있다고.
어, 혹시 소리가 나?
<laughs> 환철 다 나왔어, 이미.
음소거해줘, 이 부분. 이 부분은 음소거 부탁드려요. 오, 샹그리아다. 대박 사건. 아, 목소리 나오고 있겠구나.
<laughs> 지연이 거 안 마시겠지?
지연이 안 줘도 돼.
아, 그럼. 야, 근데 내가 어우, 와인 향기 이걸 샀는데 사이다를 샀거든?
응. 어.
오.
오호. 못 닦겠다면서 왜 양아치 계속 추가하는 거야?
<laughs> 맛있어 보이잖아.
샹그리아?
그랬는데 환철 취하고 시험 보면 어떡해?
아, 너무 좋아.
<laughs>
원래 시험은 취기로 봐야 돼.
취기를 빌려야?
어? 무슨 노래 아니, 노래 이름 아니야?
맞아.
감사합니다.
사서 잘 섞어 드세요.
와, 대박이다. 혹시 공차처럼 막 섞어도 되나요?
아, <laughs> 그러다가는 <laughs> 큰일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나랑 별 보러 가지. 맛있나요?
계피 향이 확실히 많이 나네. 아니야?
트리를 만들어 본 게 한 20년 된 것 같은데.
원래 전구를 먼저 둘러야 돼?
왜?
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어. 전구는 나중에 두르는 거야?
나도 모르겠어. 그걸 자기 맘 아니야.
이거 다 불량이야.
뭐가 다 불량이야.
오빠 이것도 안 뚫려있어. 짜증나. 마음에 들지 않아요.
180cm 사면 어떨 뻔했어. 이거를 두 배는 더 달아야 되는데.
<laughs> 오빠가 <laughs> 나 달아야지. 나는 착한 사람이야. 화내지 않아. 그치?
왜 웃었어?
어?
왜 웃었어?
안녕.
왜 웃었어?
안녕.
왜 웃었냐고.
나 웃은 적이 없다.
저 영상에 다 찍혔다.
안녕. 어차피 내 뒷모습밖에 안 나온다.
목소리는 다 나온다.
안녕.
아니, 내가 영상 최근에 안 올렸잖아.
아,
말해줬는지 기억 안 나는데 안 올린 거 하나 중에 예린 언니랑 둘이 이렇게 크로플을 먹으러 갔다?
어, 어,
그래서 내 영상을 예린 언니가 이렇게 찍어주는데
어,
내가 멋있게 말을 하다가 갑자기 예린 언니가 자기가 오빠보다 더 잘 찍는다는 거야.
어,
근데 자기 이름을 말을 안 하고 내가 더 잘 찍어 이랬단 말이야.
어,
내가 이거 영상에 다 들어가 언니 이랬더니 아, 저 유담이에요 <laughs> 이러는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맨날 그거 물어봐. 그거 언제 올리냐고.
왜 안 올려?
올릴 거야 이제. 심심하니까 하나씩 하나씩.
계절이 안 맞잖아.
그래도 왜?
어, 왜 밑에 하나도 안 달았어?
어? 같이 달아야지. <laughs> 절망적이야?
밑에.
그래서 좀
와, 여기 하나도 안 달았네?
달았어!
이쪽에 하나도 안 달았어. 여기 뒤에.
달았어.
아니, 아예 뒤에.
맞아. 언니, 같이 차근차근 하면 되지, 안 그래? 네?
응?
네?
응.
안 그런가 봐.
맞아.
너무 안 오는 거야.
어.
온갖 난리를 치다가 맨날 잠이 안 오면 책 읽어주는 남자 현준이라는 유튜버가 있거든?
응.
그 책 읽는 거 들으면서 자.
너가 책을 읽으면 되잖아. 그럼 바로 잘걸?
그거는 싫어.
왜?
싫으니까 슈.
그럼 바로 자잖아.
그거는 맞지만.
오잉!
에? 내가 이거 없어 이거?
<laughs> 이거 아닌데?
꺼져.
내가. 네?
아, 아니다.
앞으로 가. 됐어! 그치?
아,
수고했숑. 내 밤이나 안 보여, 잘. 아, 밤이 아니라. 그래도 예쁘다, 그치? 빨리 일로 앉아서 그거 불어.
어디다 놓는 거야?
앉아서 오빠는 그걸로 불어?
여기야? 찾았다.
안. 안디.
아, 들어가는 거 맞아?
이 소리가 나야 되나 봐. 소리가 들어가는데?
안 들어가는 거 같은데? 어디야?
잘 들어가는데?
이 하얀색 밑이야? 하얀색 밑이야, 위야?
밑에.
그래. 헐 때 여기 있는데?
잘 들어가지롱. 이 정도면 된 건가? 오! 왜? 왜 그쪽으로도 그걸로 해? 왜 이렇게 잘 불어?
뭐야?
왜? 안 됐어? 됐는데?
이러면 안 빠져?
응. 밑에 스티커 이렇게 꽂고.
끝. 아, 쉽네. 빵하네. 별로 안 힘든데?
이게 보여. 알아서 잘 보여주고 있구나. 그래. 뭐해?
핸드폰 자살이 날 뻔했네.
아이고. 그러니까. 아이고. 오랜만에 유튜브 안녕해줘. 뭐야. <laughs> 여긴 어디죠, 오빠?
화장대요.
화장대지롱. 날 괴롭힐까? 오빠 진짜 예뻐. 오빠. 엥? 옥수수 같은 게 있어.
응.
불쌍한 루돌프 오빠가 한쪽을 먹었잖아. 불쌍해. 그리고 그냥 장식으로 이렇게 사진을 달았는데 이거는 그래도 가려줘야겠다. 저희 36대 학생복지위원회 사진입니다. 예쁘죠? 내년에 보자, 트리야.